얘들아, 달리기도 그런지 덥다. 그치?
어.
더우니까 지난 물놀이 갔다 온 게 생각나.
어디 갔었는데?
저 바다 끝이 보이지 않는 동해로 갔다 왔지. 모래톱은 놀지 않았지만 모래톱 너머 서덜에서 조개도 잡고 얼마나 재밌었는데. 너 어디로 갔다 왔어?
난 지리산 산청이라는 곳에 있는 할머니 댁에 다녀왔어. 거기에는 여울이 있고 물이 제법 고여있는 그런 곳인데 피라미들이 여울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을 보고 그랬다.
좋았겠다. 난 엄마 아빠가 시간이 되지 않아서 사촌들이랑 시내 물놀이장에 갔다 왔었어. 재밌었긴 했지만 물에서 나는 소독 냄새 때문에 머리가 좀 지끈거렸어. 너네는 바다로 산으로 놀러가서 참 부럽다 부러워.
너무 그러지 마라.
너무 그러지 마라.
다음에 가면 되지.
다음에 가면 되지.
안 그러냐?
안 그러냐?
시원한 물놀이 생각을 하니 저도 시원해지는데요. 물과 아랑곳한 말이 몇 가지 보이네요. 모래톱이란 말이 익지 않은 텐데 모래톱은 모래사장, 백사장 등과 같은 토박이 말이랍니다. 서얼은 모래톱을 지나 바다 쪽으로 가면 큰 바위나 자갈들이 모여있는 곳을 말합니다. 여울이란 말은 들어봤죠? 강이나 바다의 바닥이 맑거나 폭이 좁아 물살이 세게 흐르는 곳을 말합니다. 이참에 배운 모래톱, 서덜, 여울이란 낱말을 말을 할 때나 글로 쓸 때 써보세요. 토박이말 사랑을 몸으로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.